수능특강 1강 3.2번입니다. 음향측심법 문제예요. 해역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초음파 왕복 시간을 잽니다. 그럼 이걸 바탕으로 우리 깊이를 구할 수 있죠. 이때 해당하는 공식이 깊이는 2분의 1 곱하기 VT. 그래서 초음파 속력 넣고 1500 줬죠. 왕복 시간 넣으면 딱 깊이 나오는 이런 문제인데, 보면 일단 이 두 해역이 있어요. 근데 일단 A 해역 자체가 거의 왕복 시간 변화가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깊다고 볼 수 있죠. 그쵸? 아, 변화가 좀 크네, 얘보다는. 차라리 얘를 봅시다. B를 보면 얘가 왕복 시간이 제일 큰 게 제일 깊은 거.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서 제일 얕고 깊어지는 딱 얘네요. 그래서 얘가 B 해역이고 얘를 A 해역으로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A2에서 지금 제일 깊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제일 깊겠네. 지금 여기서 6.2보다 당연히 깊겠고 제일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왕복 시간이. 그러면 이거는 얘를 이제 해령으로 보거든요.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럼 얘는 해구로 볼까요? 네, 해구로 봅니다. 왜냐면 해구의 기준인 6000m보다 더 깊거든요. 그래서 6000m가 기준이에요, 보통. 그래서 이 정도 되면 해구다 라고 봅니다. 기역은 A가 아니라 B. 니은 A2 지점에서 초음파 왕복 시간이 9초보다 길다. 여기 A2. 그러면 9초 넣어볼까 일단? 9초를 2분의 1 VT에 넣어보면 2분의 1 1500 곱하기 9초 넣으면 750이고, 그럼 0, 45, 4, 9, 7, 64, 6750m 나오는데? 근데 6750m보다 더 깊죠? 그럼 얘는 9초보다 더 오래 걸리는 거 맞습니다. 디귿, 해양지각의 평균 연령. 아, 평균 연령 자체는 이 해구가 있는 곳이 더 많아요. 왜냐면 판은 해령에서 태어나거든요. 해구에서 죽고. 그러니까 해구 있는 곳이 나이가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